근데
그래서
아, 좋다 좋다.
근데 무서워.
음, 음.
음,
출산 좀
무섭긴 하지.
그래, 무서워서 안 해.
무섭게 하네.
어, 남자도
음.
육아는 모르 육아도 어, <laughs> 그치.
군대 가기 전에 무서워서 한 달 동안 술 마신다 이가.
아, 뭐 할 때마다 뭐 여자 출산 얘기 나오면 무조건 남자 군대 얘기 나오고. 아, 화상방에 한번 해봐라 씨.
미치겠다, 진짜.
뭐 씨.
평행이론이다, 평행이론.
뭐, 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우리 둘이가 너무 찌질해서 그래 이게.
생리 백 번 하는 거랑 똑같다. 씨. 해봤네. 이러면서. 남녀 집중 탐구 니나해라연애 육 화 시작합니다. 여.
예.
화, 육, 화. 앙, 기모찌.
어.
먼저 여자가 결혼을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 볼게요.
그렇죠. 라는 이유.
첫 번째, 출산, 육아, 그리고
음, 음.
음, 네네.
직업적 커리어까지 유지하는 거에 대한
음.
음.
엄청난 부담이 있다.
음,
우리 요런 토크는 많이 안 해봤잖아요.
음.
우리 사적으로.
그렇죠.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어, 어느 정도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음. 아.
나는 뭐 출산, 육아,
오, 지연아. 응, 응, 응.
음.
직업 다
음.
음.
완전
어,
음, 음.
부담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아.
만약에 이게 다 이어지는 게 출산,
어, 어,
음흠.
음, 음.
네네.
임신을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출산을 하잖아요.
네네.
음, 음.
그 출산 육아 휴직이라는 게 있잖아요. 육아
어,
음.
휴직.
육아휴직. 어.
어, 네.
그게 일 년인데 요즘에 좀 회사나 직업적으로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음.
육 개월만
예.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압박이 조금씩 들어와요.
아, 진짜.
아, 아 진짜?
예, 일 년을 하면 너무
중간에 막 전화 오나.
어.
크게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임신을 하게 되면
음.
음, 음.
그러면 한 육 개월까지만 하고 나올 수 있냐. 그러니까 왜냐면
아, 그런 식으로.
아.
얘를 나를 대체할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계약직이 막 다들 안 구해지고, 만약에
어, 어, 아, 아. 아, 회사 입장에서 그렇지.
음.
회사 사무직은 나도 잘 모르겠지만
예.
아.
그쪽에서 이게 뭔가 한 사람이 뻥 비면 엄청난 큰
아니, 뭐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담이잖아요.
음.
어, 어, 맞아요.
그런 것도 크고 그다음에 커리어까지.
그게 커리어잖아요. 지금까지 말한.
그, 여, 그러니까 그 일 년이 일
어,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년이 엄청 크잖아요.
아니, 선방이에요. 좀 봐줘야죠. 어, 선방이니까.
<laughs> 나 선방하고 있어.
어, 나, 아니, 나 그리고 내가 되게,
오늘 선방이니까 봐준다. 어.
<laughs>
되게 나 좀 성장한 것 같아.
음.
어, 어.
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잖아.
아, 아,
<laughs>
어, 나 원래 약간 입, 입, 입이 먼저 나.
아. 어.
<laughs>
근지, 근지.
어, 뭐 물론 저도 지금 지연이가 한 일 분여 가량 얘기를 했는데
어, 이거보다. 어.
아, 일 분이나
아,
네, 네, 네.
됐어요?
음.
그 와중에 주둥아리가 얼마나 드릉드릉거렸겠어요.
아, 아,
어, 음, 아, 네, 음,
<laughs> 아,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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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우리 다. 우리 다.
자, 일단은
아,
어.
딱 그렇게 부담이 큽니다.
선방이라서 이제 봐주는 거야. 어, 어, 오케이.
예.
아,
그렇다.
선빵.
어. 아, 직업적인 이유가 제일 크긴 한가 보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그, 아, 그래서 좀 직업을 이렇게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을 만큼의 이렇게 벌이가 되는 남자를 찾는 이유가 제일 큰 것 같다. 이것 때문에. 예, 현실적이니까.
아, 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음.
육아에 있어서 여자의 이제
음,
음, 음.
다 우리 공동 육아긴 하지만 그래도
음.
아,
엄마의
음, 음.
음,
비중이 좀 넓지.
음.
아, 쌉,
맞아요, 맞아요.
음.
쌉, 쌉, 쌉 넓어요.
넓어요. 네.
저 실제로 이제 예전에 회사 있을 때 육아휴직 갔다 온
어,
음.
그 여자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음.
근데 회사에서 그렇게 큰 문제까지는
어,
음.
그 많이는 없었는데, 왜냐면 와서 이제 일 적응하고 하는데 또
어,
음, 음.
뭐 어느 정도 시간이면 되니까 좀 있었는데,
음,
음.
이분이 좀 힘들어하는 게 애가 육 개월도 안 된 거야.
음, 아, 일, 너무 일찍
어.
음.
써버려서,
너무 일찍 써버려가지고, 예,
음.
음,
어.
거의 육 개월 일찍 써버린 거잖아.
몸이 안 좋으셨나?
몸이 안 좋았어요.
그게 심했나 보다.
아.
이게 어.
어, 그 일을 할 수 없는 몸이었어.
음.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썼는데 이제 돌아오니까 아기가 너무 어린 거지.
어, 맞아.
아,
저
어, 근데 육
음.
마음이 아프다.
개월도 안 된 아기를 놔두고 오기가 그게 제일 힘들대.
아, 안 되지, 안 되지.
어어.
맞아, 맞다.
그래서 일을 그만두시지 않으셨고.
어 계속 다니긴 하셨어요. 어 다행히 그 회사가 주 사 일제 회사였어 가지고
아,
아, 아, 아, 아, 그
와유, 좋다.
그나마 어 어떻게 어 좀 계속 다니긴 했는데 어 음.
회사. 다행이긴 하다.
음, 굉장히 나이산, 나이산 회사네, 그래도.
음.
어어.
주사일자 <laughs> 그 자체만 들어도 일단.
그쵸.
음.
나이스한데.
아 뭐 그 그런 일에 대해서 그거는 그랬고 그리고 내가
어. 음.
음,
그 당시에 그 팀의 팀장이었는데
음.
아, 팀장님.
이제 어 아 팀장이었는데 최대한 일을 배려해 줄 수밖에 없었어.
팀장님.
막 야근을 시킬 수도 없고 그런 얘기를
아, 헉,
아.
듣고 나니까.
어,
아.
근데 뭐 그러면 일이 많으면 결국 내가 야근을 해야 되네.
아,
음, 어.
근데 근데 또 어쩔 수 없잖아.
아.
음.
아.
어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긴 있었는데.
어우, 착한 준, 어,
거의 이 정도 팀장이면 양산시
어,
착한,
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치. 아, 어, 그치, 그치.
착한 팀장이시다.
네, 팀장님.
아, 맞아요. 예, 진짜, 진짜.
음.
현주가 징징거리면 바로 다 받아주는 팀장.
에. 아 근데 애기 육 개월도 안 된 애기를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어떡하냐.
아. 쌉 가능? 아니, 나도 내가 뭐 결혼도 안 했고 애도 없고 뭐
음음.
음,
미혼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거에 약간 아빠 같은 느낌이 든다 해야 되나, 나 스스로도
어 뭐 그렇지, 그렇지.
음, 인류학적으로.
내 아들 같은 생각, 어, 내
응.
인류학적으로.
인류학적으로 그런 얘기 든, 어, 그 마음이 든다 진짜.
음, 음, 음,
어어 네 시쯤에 전화 받고 딱 와 가지고 "어 애기 열난대요."
음.
이렇게 하면 "아 빨리 가세요."
음.
이 이래밖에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이래밖에 안 되지.
오, 준호.
아, 나도 좀 그래 돼.
음.
아, 그래 돼, 그래 돼.
어 그래 될 수밖에.
아,
내가 내가 다 있은 게 아니고 누구나
어.
아,
그랬을 거야.
그래,
아, 맞아, 맞아,
어.
또 다행이다.
맞아.
나 회사 생활 잘 안 하니까 모르지, 이런 거.
음.
좋은 팀장님 만난 거죠.
아 누구 이건 누구나 그래. 어.
음.
아,
아 누구나 그래.
그지 같은 팀장님은 안 돼.
그, 듣고 싶습니다.
에이 어떤 그지 같은 팀장이 니 애새끼 아픈 걸 내보고 왜 이 지랄하겠나.
아니, 이, <laughs> 그
당신은 도대체 어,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지금?
도대체 그 회사는
예?
자세, 그 자세.
뭔데?
꽝.
아, 예?
<laughs>
이코, 이코니.
진짜. 아, 진짜 그, 그 뭐 행복한 세상이잖아 거기도.
어, 어. 근데
이코
에.
여자 입장에서 이
쿠다사이.
음.
커리어를 잃는다는 게 되게 힘들긴 해.
어.
이때까지 뭐 공부했는 거 아, 있는데.
아, 근데 그 자체도 아깝다.
네네.
아, 경력이 단절되는 거 아깝기도 합니다.
아까워, 아까워. 어. 응, 응.
아, 근데 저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주변 저희 저도 병원에서 일하고 있지만,
네.
응, 응.
네네네.
와, 난 간호사 쌤들 그 삼 교대 하면서 애 놓고
그래.
어.
결혼하고 하는 거 보면 좀 신기하다.
음.
아.
아, 여자의 힘이라는 게 좀, 아, 좀 대단하다. 구독자 일만 가자! 요 제가 주, 두 번째로 준비했는데,
어.
네.
음.
엄마 라이팅, 언니
아.
아.
라이팅, 친구 라이팅.
아, 뭔지 알아.
아, 맞아, 맞아.
야야, 니도 내처럼 고생하지 말래 이런 거.
아,
그거
맞아, 맞아.
어, 어.
야, 너, 너 결혼하면 좋대. 절대 하지 마. 이런
내다,
음,
언니.
나봐.
음,
어.
아, 딸 가진 엄마들 꼭 그러더라. 나는 일찍
어.
음.
결혼해갖고 니는 일찍 결혼하지 말래 이러면서.
아, 그
어, 어.
어.
우리 주위에도 이제 어린
어.
<laughs> 있, 있었지, 있었지.
어, 있었죠. 어.
친구랑 사귀던
어,
어.
남자애가 있었는데 그 여자의 부모가
어. 어. 어,
음흠.
일찍 결혼하면 안 좋더라를
어머니가 일찍. 어, 어.
음.
딸내미한테 그대로 라이팅을 해버려가지고,
음, 음,
음.
음, 맞아요.
아, 이제 그렇게 되는 좀 안타까운 사건도 있었고
어?
음, 음.
그렇습니다. 여자분들은 이런 거 좀 많이 듣나요, 확실히?
음.
듣는 편이긴 하죠. 그냥 특히 친구들한테 엄청 많이 듣죠.
아, 또 친구 라이팅이야.
예, 친구를.
아.
음.
아, 내 진짜 오늘 이래갖고 저래 되는데 애, 애 놓으면 나 아무것도 못한다 하면서.
음.
너 왜 밥을 못 먹어? 나는 맨날 가거든. 왜 밥을 못 먹어?
아.
애 자는 시간에 밥 먹으면 되잖아.
아.
이렇게 하면.
어,
애 자는 시간에 청소, 청소해야 되지. 빨래해야지, 이거 해야지.
아.
니는 애 결혼하지 마라.
음, 그래서
하면서.
근데 이건 남자들도 있다.
근데 니는 결혼했잖아.
한, 한,
근데 그렇게 해놓고 이혼 안 하잖아.
어,
어, 어.
어.
그렇게 해놓고 자기 자식 안 버리잖아.
그래.
음.
<laughs> 그래, 근데 뭘.
그니까 나 근데 나보고는 하지 말라고 자기는 해놓고.
그래. 나는 그게 좀, 내가 그 방금도 내가 지한이한테 반문했지만 그게 웃겼어, 나는.
음, 음.
자기는 한 상태야.
음.
불만을 불만을 계속 얘기해.
다 그래요.
응.
어, 어.
근데 자기는 그 현실에 폭 빠져서 안 절대 안 나와.
그렇지.
나 그게 너무 그게 너무 웃겨.
아,
음.
그런 거 보면은.
어, 그런 여자들 얼굴 보기도 힘들다 이가. 어, 밖에 잘 안 나온다 이가.
<laughs> 어, 그렇게 해놓고 가면 내가 뭐 내랑 놀자.
<laughs>
그럼 뭐 그렇게 해놓고 가면 또 뭐
애기 봐야 돼.
어어어.
어, 이게 봐야지.
어어, 애기 봐야지.
그건 당연한 거고.
키카 가야 돼.
어.
<laughs> 또 인스타에 존나 올리고.
어.
그치, 그치.
<laughs> 어어.
아, 그쵸, 그쵸.
우리 애기 막 이러면서.
맞아요.
애로.
현주는 좀 그런 라이팅 들은 거 좀 있나?
나는 언니 라이팅.
어,
음, 좀 우리
아.
예.
친구보다는 내 친구들, 일단 내 친구들이 아, 친한 애들은 결혼해.
결혼했잖아, 친한 애들.
친한 애들은 결혼
음.
음,
권장하고,
아,
예.
어, 결혼
어어.
음, 오,
권장하고
그니까.
저런 친구 좋아. 어.
신기하네.
언니들이 자기의 어떤 뭐 자기 감정선을 좀 이입하려고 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응, 응,
음, 삶의 애환.
난 사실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해서 힘든 점이나
음,
응.
뭐 남편, 육아 남편,
응, 응,
음, 음,
뭐 고부 갈등 이런 것들을 나는 이랬는데 너라면 아닐 수도 있어라고 좀 그래도 얘기를 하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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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나이스하네 그건.
음,
어.
그니까.
어, 끝맺음을 그렇게 할 것 같아. 나도
응,
어,
막 감정을 이렇게 토로할 수는 있잖아.
어.
그런데 꼭 뭐 이렇게 뭐 얘 또 나에 대해서 물어요. 어,
응, 응,
음.
음,
묻고 나 남친구 묻고, 아, 그럼 막 또 그 판사야, 판사.
응, 응.
판사지, 판사지.
어.
아,
아,
자기 생각에 대입해가지고 그대로 니도 그럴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음. 어, 어. 그렇지.
아,
판단해 보잖아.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어어.
예.
나는 이렇게 내보내지.
아, 아,
아, 내보내지.
내보내는데 좀 만나고 나면 그런 사람 찝찝해.
아, 아, 맞아, 맞아.
아, 그래도 에너지 영향 받죠.
어,
음, 좀 에너지
어,
많이 많이 봤지.
뱀파이어인 사람들이
아, 뱀파이, 뱀파이.
에너지 뱀파이어.
조금 그런, 잘 안 만나요.
에밤, 에밤.
그런 사람.
응,
맞지, 맞지.
아,
응,
그럼 약간 완전히 손절은 아닌데,
음,
응,
어, 정말 뭐 한 얼마 만에 만나겠노? 일 년 한 번, <laughs> 뭐 삼 년 한 번.
응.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맞아.
어, 그냥 나왔으면 좀 잊고 놀고 그 들어가지.
그냥 그 맞다, 맞지, 맞지.
음.
왜 계속 그 얘기를 그대로 하노?
<laughs>
아니, 우리가 이제 누구나 다 직장 생활하고 누구나 다 일하고 막 힘들고 다 그렇잖아.
음.
그렇지.
그렇다고 직장 무조건 다 백 퍼센트 그만두나 말도 안 되거든.
아, 그쵸.
<laughs> 어, 어,
그냥 거기 사, 거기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거고,
그렇지.
어, 어.
자기도 그렇게 애 키우고 살아가면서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렇다고 그거를 갖다가 니도 직장 그만두래라고 모든 사람한테 우리가 다 그렇게
음,
<laughs> 그, 어,
어,
얘기하진 않잖아.
그렇게 안 하지. 어, 어.
어, 보니까.
미친놈이지.
그러니까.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제 축구 모임 가면은 이제 결혼한 형들이 좀 있었거든.
음.
아, 결혼한 형들끼리 그거 결혼하지 말라 배틀 존나 하거든요.
어.
<laughs> 어, 그래?
어, 어, 결혼 못한 애들
결혼하지 말라.
어.
앉혀놓고 니는 결혼하지 마라 이러면서 딱 뭔가 이제 불행 배틀 시작한단 말이야.
어.
어.
아,
아, 내 오늘 축구 나온다고 설거지하고 재활용 다 버리고 나왔는데 그 다음 사람이 이제 나는 음식물도 버렸는데 나는 청소 다 청소기
음.
아,
다 돌렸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이제 결혼할 시점이 돼서 이렇게 지내보니까 정말 별거 아니고 그냥 해야 되거든.
음.
어.
내가 살면서 내 거를 내가 치우는 거거든.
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너?
아, 해야 돼, 해야 돼.
오.
그리고 남자만 할 수 있는 힘든 것도 있어. 집안 일에서.
음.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지. 예, 예.
어, 사실 뭐, 뭐 화장실 청소한다 이런 거는 그냥 남자가 힘 세서 그냥 빡빡 문대는 게 더 짱이거든.
음.
아, 맞다.
어.
그런 것도 있다.
음,
그리고 아, 우리 아버지도 화장실 청소 본인이 하시거든.
응, 응.
아, 그런 거 있다, 좀.
아, 맞아, 맞아. 어.
아.
그 남자가 너무 많이 튀어서, 튀어서 그냥 남자가 하는
<laughs>
쓰리디, 쓰리,
게 맞지.
아, 그쵸, 그쵸. 어.
쓰리디 틱한 건 남자가 하네.
어, 뭐 그런 거 있죠.
어, 맞아.
아,
근데 남자들이 솔직히 그냥 화장실 청소 한 시간 빡세게 하는 게 낫지.
그런 거 있죠. 음.
뭐 화장대 위에 먼지 하나하나 닦아라 이러면 솔직히 십 분 만에 지겨워서 넘어져 갑자기 건,
음. 어.
아,
걸레 던지거든.
아,
그런 거 장난하거든.
어. 그런 거 여자들이 해주면 좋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남녀를 떠나서 잘하는 걸 하자.
음.
어, 어, 맞아, 맞아.
집안일은.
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렇습니다.
그냥 집안일 안 할 생각이면 결혼 안 하는 거야.
음.
준호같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같으면 이제 결혼을 잘 하겠지만 또 반대의 남자들이 많죠.
음, 음.
포, 포기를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형. <laughs> 형.
어, 초식남이라고 데일남이라고 이제 등장을 하는데 연애까지는 그래 맞춰줄 수 있다.
데일리, 데일리 초식.
근데 결혼까지 하, 평생 그렇게 마, 맞춰줄 수 없다.
아, 아.
그래서 결혼 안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음, 음.
음, 네네.
남자들도 많고 무거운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결혼을 안 하려고 많이 하죠.
아, 그래.
아...
책임감도 있고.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되면 좀 연애까지도 포기를 하는, 동성끼리는 이제 그런 책임감이 안 생기는데 꼭 이제 이성을 만나면 그런 책임감 생겨야 되니까
아,
예, 예.
어, 맞아.
책임감을 지기를 싫어하는 남자들이 많아. 이제 이제 호르몬이 없어요.
이십 대 남자들이 남자들이랑 붙어서 놀다 보면 재밌거든.
어.
그냥, 그냥, 그게
아, 재밌는 것도 없고.
음,
재밌어서 그냥 아, 결혼 안 해도 되겠다 싶어. 근데 삼십 대 되잖아요.
음.
한두 결혼하기 시작하잖아.
아이.
내 주변에 놀 사람도 없거든.
아.
그러면 결혼하는 게 맞습니다.
음,
아유.
아, 아, 전부 다, 전부 다 뭐 친구들 퐁퐁 다 돼가지고 뭐.
그래.
퐁퐁,
<laughs>
그 나중에 그 친구 중에 하나 그
퐁퐁. 퐁퐁
어.
유치원 다닌다고 애라도 그
짠하다.
아.
데리고 오면은 진짜 졸라 결혼하고 싶어져요. 그런 거 보면.
음, 아니 엄청
아,
음.
이세에 대한 욕구 남자는 뭐 엄청 세니까.
본능적인 거죠?
어, 본능이라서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역시 남자는 돈.
음.
잘 나가는 지인들이 또 시원하게 결혼하는 거 보면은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엄청 느낍니다.
음. 맞아. 돈 많은 사람 중에 결혼 안 한 남자는 잘 없음.
이 맞아요.
음.
음,
아, 아. 이혼하고 또 하고 막 계속 그질한대.
아, 그렇죠. 어.
그냥 돈이 많으면 상관없거든요.
<laughs> 어.
어.
<laughs> 이혼하고 또 하고.
어, 양육비로 줘도
이혼하고.
음.
되거든요.
어.
와, 그 정도의 돈이 많으면 굳이 결혼을 할 필요가 있나?
어, 어. 자식은 낳아야 되니까.
노결혼이랑.
아,
법적인 자식은 있어야 되니까.
아, 그리고 돈이 많은 남자들이 그, 그 결혼을 하고 안정감을 느껴서 돈을 더 잘 벌기 시작해.
어, 상관없지 않나, 노결혼이랑. 어. 음.
음.
음, 어, 그런 것도 있고. 아, 우리나라는 그 어차피 법적으로 혼인 한 상태가 아니면은 아이가 그 출생 신고가 안 될걸?
아, 돼요.
돼요.
미, 미혼모도 되고, 어, 다 돼.
어, 돼요. 미혼모 다 되잖아요. 아, 요즘엔 다 됩니다.
아, 이제 돼요.
어,
요즘이 아니라
어, 그래.
오래돼요.
아, 좆됐네.
좀 오래됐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뭐, 어, 남자는 뭐 엄마 없이 아니, 시작이 안 되잖아. 근데 여자는 뭐 사유리처럼 진짜 할 수 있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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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치.
음, 음, 음.
음, 음, 음. 남자는 좀 힘들죠.
내 로망이었어, 사유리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아, 오, 오,
로망.
어.
로망.
음,
어. 나는 결혼은 모르겠고, 어,
음,
아기를 갖고 싶다.
출산과 육아는
아니, 가고 싶다.
음, 음.
어,
어, 좀 나이스하네. 어.
음, 난 정반대.
음,
여자로 태어, 여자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laughs>
아, 아.
아, 그 기능을 발휘하고 싶습니다.
아, 어,
어, 어, 진짜 잘.
근데, 근데 무서워.
아, 좋다, 좋다.
그래,
음, 음.
음,
출산 좀 무섭게
무섭긴 하지.
무서워서 안 해.
하네.
어, 남자도
음.
육아는 모르, 육아도, 어, <laughs> 그치.
군대 가기 전에 무서워서 한 달 동안 술 마신다, 이거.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근데 술도 못 마시잖아.
아니,
어이, 무서워.
나는 술도 약해. 술도 못 마셨다, 씨.
아니, 참 또
아, 똑같은 거.
카프리 한 병씩 하루에.
너무 무슨 생리 나오면 군대 나오고 급이 다릅니다.
아,
아, 그, 개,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 그, 그 드립이지,
네.
아,
네, 네, 네.
얘.
아, 근데 진짜 기초, 기본 기초 훈련은, 기초 훈련 맞나?
어, 기초훈련 맞다.
그냥, 어, 그거 좀
어.
오오오, 기초군사훈련.
해야 될 것 같아.
음.
어.
기초군사 훈련하면 좆됩니다.
난 가고 싶어도 나이 때문에 못 가는. 아, 저때? 나 뗄게야 우리 좆이 없잖아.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야, 기초군사 훈련 받으면.
아, 저 뭐 할 때마다 뭐 여자 출산 얘기 나오면 무조건 남자 군대 얘기 나오고.
미치겠다, 진짜.
아, 화상방에 한번 해봐라, 씨. 뭐, 씨.
평행이론이다, 평행이론.
어.
그러니까 내가 우리 둘이가 너무 찌질해서 그래 이게.
생리 백 번 하는 거랑 똑같다. 씨. 해봤네. 이러면서.
우리 이 년 동안 매일 아프단 말이야.
어. 이거 서로 서로 안 해봤으니까 서로 힘들다 하면.
이 년만 하면 되잖아!
어.
서로 서로 서로.
이 년만 하면 나 아예 그냥 웃는다.
어.
어, 뭘 비교해. 씨. 그냥 귀엽다. 아.
아, 그 여자 거의 한 사십 년 하잖아.
어.
어.
어, <laughs> 사십 년.
우리 우리도 포경수술 했잖냐.
원사, 원사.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골마 맞잖아.
할래 했다, 할래.
그래.
피시. <laughs>
에이, 진짜 졸라 웃기다.
풀버전은 팟빵에서.
아, 그렇습니다. 이 대 일의 결론하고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살아보니까 어, 당신들의 눈높이가 문제다. 에?
음.
음.
쓸데없는 당신의 눈만 낮추면 천사와 왕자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파랑새를 멀리서 찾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끝내보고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라디오 풀버전은 팟빵에서, 그리고 하리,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유튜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싸이즈 검색하시면 싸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우리 결혼해요.
안녕. 파랑새를 찾아 떠나요.
사랑해요.